안녕하세요. 오래오 중개법인 대표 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물건이 요양병원이나 실버타운을 하실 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가 한번 도로 사정을 먼저 볼게요. 여기 보이시는 도로가 삼십칠 번 국도에서 옆으로 사이길로 한 오 분만 오시면 올라오는 길이에요. 현재 여주와 양평 간의 삼십칠 번 국도는 사 차선 확장을 위해서 타당성 검토가 확장된 곳입니다. 그리고, 어, 불곡 아이씨가 내려올 예정이고, 만약 불곡 아이씨가 내려오면 여기서 오 분 거리에 있게 됩니다.
물건 정보부터 알려드릴게요. 소재지 경기도 양평군 개군면 불곡리, 토지 면적 천오백육십 평, 건물 면적 삼백오십이 평, 용도지역 농림지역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정문 기준 남서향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전기 난방을 이용하고 있고요. 물은 지하수입니다. 주차는 서른 대 이상 가능하고요. 준공일은 이천칠 년 팔월 이십이일, 가격은 이십이억입니다.
그럼 한번 둘러볼까요?